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이트 접속 시 PC와 모바일에 팝업 창을 띄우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C 화면 설정부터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개별 디자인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 화면 좌측 하단 팝업 메일 디자인 메뉴를 클릭하시고 이벤트 팝업 관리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이벤트 팝업 창은 최대 스무 개까지 만들 수 있으며 피씨에서는 팝업 순위를 지정하여 여러 개 팝업창 노출이 가능합니다. 작업할 이벤트 팝업 선택은 일 번으로 지정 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선택은 기본 이벤트 팝업으로 선택 후 이벤트 시작일과 마감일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창 이미지를 제작하여 올리시는 경우 이미지 가로와 세로 픽셀을 넣어주는데요. 세로 픽셀의 경우 이미지 하단에 오늘 하루 열지 않음으로 표기를 추가로 해야 하기 때문에 이미지 세로 픽셀 값보다는 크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창 위치는 사이트 왼쪽과 상단 픽셀 값을 숫자로 넣어 위치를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왼쪽에서 백 픽셀 이동 후 위에서 백 픽셀로 지정하게 되면 왼쪽과 상단에서 백 픽셀씩 떨어진 위치에 노출이 됩니다. 이벤트 창의 경우 팝업과 레이어 타입으로 쇼핑몰에 붙은 타입으로 지정 가능합니다. 상점에서 많이 이용하는 레이어 타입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창 재표시 기간은 하루 동안 열지 않음으로 설정을 하고 열리지 않음 체크 기본은 체크하지 않음으로 지정하겠습니다. 팝업창에 제목을 간단히 기재 후 이미지를 찾아보기 하여 등록해 주시고 이미지의 링크 값은 링크 도우미를 통해 분류, 상품, 게시판으로 원하시는 페이지로 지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가 되었다면 하단에 입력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등록하신 팝업창을 사이트에 띄우면 기본 팝업창의 배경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부분을 기본 배경 이미지를 지우고 이미지만 노출하게끔 하시려면 개별 디자인 메뉴를 클릭 후 아래 개별 디자인 팁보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새 창이 뜨면 팝업창 배경 이미지로 검색을 하시고 팝업창 배경 이미지 노출하지 않는 방법을 클릭하여 동영상과 소스 수정 내용을 참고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후 사이트 접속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배경 이미지가 아닌 이미지로만 노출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모바일 팝업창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자 상단 중앙에 모바일샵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 화면 좌측 모바일샵 설정 하위 메뉴인 메인 디자인 설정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메인 화면 설정 아래 모바일샵 팝업 관리가 보여지는데요. 사용함으로 선택해 주시면 팝업이 보여지게 됩니다. 팝업창 순위는 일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디자인 선택은 기본 이벤트 팝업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참고로 모바일에서는 팝업창 하나만 설정 후 이용 가능합니다. 이벤트 시작일과 마감일, 창 크기는 PC 쪽 팝업창 설정과 동일하게 제작하신 이미지 사이즈로 지정해 줍니다. 모바일 팝업의 경우 팝업 노출 스타일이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사이트 접속 시 아래에서 위로 뜨는 팝업과 쇼핑몰 화면을 덮고 노출되는 팝업으로 나뉘어집니다. 저는 아래에서 위로 뜨는 팝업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 노출 페이지는 메인으로만 지정을 하고 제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상점에서 제작한 이미지가 있다면 찾아보기를 하여 선택을 해주시고 이미지 링크는 링크 도우미를 클릭하여 분류, 상품, 게시판, 원하시는 페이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설정이 완료가 되었다면 하단에 입력을 눌러 팝업창을 생성해 줍니다. 이후 모바일로 사이트 접속 시 이와 같이 아래에서 위로 뜨는 팝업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팝업창 설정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